뭉쳐야 뜬다! 뭉쳐야 뜨는 건 패키지뿐만이 아니다. 선생님도 선생님의 컨텐츠도 교육도 뭉쳐야 뜬다. 선생님, 혼자서 열정만으로 도전했다 포기했던 수많은 프로젝트, 연구, 수업들. 하지만 나와 같은 열정을 가진 선생님들과 뭉친다면 꿈꿔왔던 도전도 현실이 될 거예요. 선생님의 컨텐츠! 영혼을 담아 만든 선생님의 수많은 컨텐츠들 모아놓고 보면 이렇게 많은데 여기저기 흩어져 묻혀있지는 않나요? 선생님의 모든 컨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뭉친다면 컨텐츠의 힘도 더욱 커질 거예요. 교육! 반짝 관심을 모았지만 조용히 묻혀버린 교육 이슈들, 현장의 목소리를 외면한 교육 정책들, 선생님의 목소리와 선생님의 목소리가 고스란히 담긴 컨텐츠가 하나로 뭉친다면 교육의 변화도 꿈만 같은 일은 아닐 거예요. 쿨스쿨! 뭉치면 좋은 건 알겠는데 어디서 어떻게 뭉치냐고요? 학사 업무용 메신저 쿨 메신저, 블로그 플랫폼 샘스토리, 전자책 서비스 플랫폼 쿨북스 등 선생님을 위한 서비스가 모여있는 컨텐츠 통합 플랫폼 쿨스쿨. 쿨스쿨이 선생님들을 뭉치고 컨텐츠를 뭉쳐 교육의 성장과 변화로 만들겠습니다.